여기 우리 언니 오빠네 들어가는 길목 입구에 이런 연못이 있어요. 아우, 저 단풍나무가 너무 이쁘게 빨갛게 물들었네. 똑같은 단풍나무인데 요거는 그냥 색깔이 별로구만. 작년에는 요 나무가 그렇게 너무너무 이쁘게 단풍이 들었었는데 올해는 이렇고, 야, 올해는 별로 안 이뻐. 여기 때까치가 여름에 집을 지어가지고 여기서 새끼를 까고 나갔다니까. <laughs> 아우, 저 단풍나무는 진짜 이쁘다. 색깔이 사진에는 별론데 너무 이쁘게 나오네. 이 금송화 이걸 따가지고 씻어서 말려가지고 두 개씩 넣고 뜨거운 물 부어가고 차 끓여 먹으면 루테인이 제일 많다는 건데, 이 집에는 서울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따지도 못하고 나보고 따먹으라 하는데 나도 맨날 바쁘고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못 따네. 이 노란색, 이 아무것도 없는 노란색이 제일 효과가 좋다는데 이것도 효과가 좋대. 근데 이 집에는 씨가 떨어져 가지고 또 나고 또 나고, 봄 되면은 내가 그냥 우리 집에 꽃나무 이 집에 다 옮겨 심어주고 다른 동네에도 다 사람들 다 갖다 주고 해가지고 꽃이 많아 이 집에도. 이거 아깝다. 근데 야는 겹이 아니고 호치네. 전부 다 우리 집에는 그래도 조금 있어도 겹인데, 우리 집에 조금 난 걸 내가 3번 따서 말려놨어. 이 집에는 이렇게 많은데도 못 따고. 꽃송이는 크다 그래도. 내가 노란 거 군에서 심어가지고 해놓은 거 내가 반하는데, 그거는 차가 많이 다니기 때문에 매연 들어가서 못 따고, 그 씨를 받아다가 내년에 심을까 해. 완전 노란 거. 그게 제일 좋다니까. 그런데 이 꽃이 피가 있는데 씨가 생기기 전에 서리가 와버리면 씨를 못 받는데 그거 웃자고 싶으네. 안 그러면 내년에 이 씨가 엄청 비싸더라고. 우리는 금요일날 배추 절여서 토요일날 해서 놓고, 내 동생네는 토요일날 절여서 일요일날 해가지고 가져갔는데, 이 집에도 아우 배추가 너무 잘 됐다. 배추가 잘 됐어. 이 집에도 토요일날, 그러니까 금요일날 절여서 토요일날 애들이 다 내려와서 같이 한다는데, 토요일날은 우리가 또 공연, 그때는 대회야. 등수 매겨가지고 상금 주는 대회 거기를 나가야 되니까 우리 언니가 우리 집에 남은 거 싹 다 걷어가지고 이제 하는데, 어머나, 저 고라니가, 어머, 고라니가 와가지고 저 걸리가고, 고라니 새끼네. 저 울타리 쳐놨는데 고라니 못 들어오게 쳐놨는데 저를 넘어왔네. 넘어와가지고 저서 돼지 감자 심어 놓는데 저 가가지고 뭐 캐물고 있나 싶 보나. 산돼지는 멧돼지는 오면 땅을 파가지고 다 캐먹는데 나는 땅 파서 캐먹지는 않아. 이 집 밭에 뭘 심어 놓으마 고추도 와서 다 <laughs> 새순을 잘라 먹고, 우리 집에도 생전 안 내려오던 우리 집에도 작년에 내려와 가지고 울타리를 다 쳤다니까. 근데 이 씨를, 이게 맛있는 거라서 내가 씨를 이걸 심으라고 사줬어. 이게 참 이 무가 달고 물도 많고 달고 단단하고 맛있어. 우리도 무는 엄청 잘 됐던데 올해는 내가 배추를 많이 안 심었어. 작년에는 우리 언니 한 300포기 했을 거야. 얼마나 배추 심은 것 중에서 작년이 제일 잘 돼가지고 이게 남아가지고 배추가 남아가지고 절인 거 누구 다 갖다 주고 우리 올케도 절인 거 다 가져가서 남 다 주고, 그 사람 사서 했는데 그 사람 산 사람한테도 절인 거 많이 가져가라서 주고 했는데 올해는 나 힘들어서 많이 못해요. 그래갖고 우리 언니한테 한 70포기, 7, 80포기 준다 했는데 20, 30포기 더 사달라 하네. 사람 둘 사놓고 나는 집만 빌려줄게요. 난 토요일날 가야 되니 일찍 공연하러 가야 되니까 대회. 그랬더니 어야 집만 빌리도 해도 그 풀 써놓고 뭐 다 그 무랑 다 다듬고 씻어놓고 다 해놓고 가야 되니까 나도 바빠. 밥도 그냥 전기밥통 두 솥 해놓고 반찬이랑 국도 한 솥 끓여놓고 그러고 가야지. 여기는 내가 자주 오는 우리 언니네. 아따 갓 잘 돼가 있네. 저는 갓만 남아가 있는데 갓이 크고 좋다. 저쪽에 하얗게 쬐망 보이는 게 저게 우리 집이고. 아우 단풍이 이쁘다. 요거는 우리 오빠 언니네 집이고. 내가 김장을 먼저 했으니까 이 언니가 서울에서 왔길래 김치 한 두 쪽 갖고 왔어. 군데군데 뽑아진 거는 큰 거 골라가. 우선 김치 해묵딱 하네. <laughs> 제피가 우리는 경상도에서는 언니야, 제피를 여는 언니가 제피라 하지 우리는 경상도 말로 산초라 하거든.
살았다 했어 우리도.
산초를 진에서 엄청 갖고 왔어. 모종 그 새끼를.
나도 저 경주서 가져온 거야.
경주에서. 그런데 다 죽어. 그거는 추보만 죽는 값어. 추우면은. 그래도 이 잎이 얼마나 향이 좋고 좋노. 이게 열리지, 열매는 안 열리는데. 옛날에 <laughs> 내가 이 산초 열매를 따가지고 서울에 살 때 산초 열매를 따가지고 이제 말리는데 그 김서방이 그걸 싹 까가지고 껍데기는 홀랑 내버리고 딱딱한 씨 까만 거 그거만 남겨놨다. <laughs> 와 그런 녹한 게냐. 이래 해야 산초 이거 찌갖고 먹는 거 아이가 이카더라고. 근데 나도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씨 그거는 딱딱해서 못 먹겠더라고. 아만 빠도. 근데 그 껍데기 그거 먹는 기라 카대. 나도 이 산초 아우 지금도 향 너무 좋다니야. 아우 향이 너무 좋아. 여기도 요 위에 연못이 큰 게 저절로 산에서 땅에서 나는 물이 연못이 있어가지고 우리 언니는 이 산도 다 언니네 산이다. 나가지고 물이 저리 졸졸 흐르고 요게 이제 미나리 돌미나리 이래 놔놓으마 야들이 커가지고 봄에 돌미나리 김치도 담고. 오가피 나무도 언니는 많은데 생전에 안 따지. 나도 생전에 오가피 안 따먹게 돼. 오가피 순을 따가지고 그 반찬을 해놓으면 그래 장아찌를 해놓으면 맛있는데. 그런데 나는 왜 내년에는 꼭 해야지. 내 올 봄에 따서 한 거 긋기도 하고. 여기 연못에 여기 고기가 많아. 내가 여기 붕어 아니 잉어 큰 거 3마리 여기다 넣어놨는데 우리 연못에 있는데 우리 연못은 작아서 여기다가 줬는데 새끼를 까는지 어쩌는지 모르겠다. 여기는 밤나무도 많고 땅도 크고. 아 여기는 추워. 나도 이제 내일부터는 내의 입어야 되겠어. 여태 내의 안 입었는데. 김서방은 9월 말만 되면 내의 꺼내 입고 저기 5월달까지 6월달 돼야 내의 입었던데. <laughs>
아, 여기 와갖고 내보고 아니 나는 일평생 내복이라는 거 안 입었는데 이제 입어야 되겠다.
언니,
내복이 필요 없는데.
우리 며느리가 그 저기 스승만이 개그맨 스승만이가 하는 마당놀이를 처음 해가지고 갔잖아. 그 단양까지 우리 구경 갔잖아.
아, 그러게.
응.
나도 그 생각이 있었는데.
갔는데 평강공주 엄마 왕비로 나오더라고. 아이고 화장을 해가 옷을 입고 있는데 우째 그래 이쁘겠노. 안 그래도 이쁘게 생겼는데다가 우째 그래 이쁘겠노. 그래가 거기서 지는 무페이로 출연한다 하더니 출연료가 100만 원이 들어왔다고 전화가 와서 어머님 출연료가 들어왔는데 다른 직업이 또 하나 생겼고 또 연기자로서 인정받아서 너무 좋다고. 그 하면서 저기 속내의 사드릴게요, 속옷 사드릴게요 그런다. 말이 얼마나 이뻐. 어? <laughs> 어야 그래 내가 뭐 니한테 해준 게 뭐 있다고 한 게네. 어머님이 호응해 주시고 또 신이가 꽃다발 다 열몇 개를 만들어서 줬거든.
응,
신이는 그때 막 너무 바쁜 일이 있어서 못 오고.
응.
그래 꽃다발 출연진들 다 주고. 그러니까 아 여기서 보니까 너무 이쁘다. 저기 단풍이. 친정아버지한테는 야단 맞을까봐 무서워서 말도 못했대. <laughs> 아, 나 잘 키우지 뭐 하러 그런 걸 하느냐고 야단하시니까. <laughs> 그래도 나는 아이고 좋다 뭐든지 그래. 우리 며느리는 결혼하기 전에 사주팔자를 보니까 집에서 살림은 가만히 할 사람이 아니고 온 세상의 얼굴을 알려야 할 그런 팔자를 타고났대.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집에서 아만 키우러 가면 되나? 우리 언니는 맨날 칸다. 귀신은 속여도 팔자는 못 속인다고. 그런 팔자를 타고난 사람을 집에만 있으라 하면 돼. 그리고 저거가 알아서 하는데 또 텔레비도 자주 나오고 좋잖아. 이제는 요리사로 안 나오고 그냥 이렇게 앉아가서 같이 말하는 그걸 방송인으로 나오더구만. 그게 보기도 좋고 이뻐. 속옷 이렇게 생겼다니까. <laughs>